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1980년대 모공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나의 일병시절 12번째 이야기. 유격훈련 2. 아, 유격장. 1981년 6월 8일 월요일 03시.
기상!
불침번의 외침과 함께 유격훈련 첫날의 아침이 시작되었습니다. 기상과 함께 곧바로 모포와 매트리스를 접어 소대 창고에 들이고 소대에 남아있던 기타 비품들까지 들인 다음 창고문을 잠그고 못을 박았습니다. 이번 훈련은 유격훈련에 이어 산악훈련과 100킬로 행군까지 3주간 이어질 야전훈련입니다. 따라서 당분간 자대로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창고문을 단단히 단속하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준비된 군장을 메고 장비를 들고 집합. 중대장의 간단한 훈시를 들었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은 훈련 중의 훈련, 훈련의 꽃이라 불리는 유격훈련에 들어간다. 여러분들의 정신자세에 따라 유격이 쉬울 수도 있고 무척 힘들 수도 있다. 본 중대장은 여러분이 단 한 사람도 훈련간 불미스러운 일이 없기를 바란다. 앞으로 일주일 동안 여러분을 통제하고 훈련시키는 것은 유격 교관과 조교들이다. 그들의 통제에 잘 따르고 열심히 참여하여 멋진 유격대원들이 되기 바란다. 이상.
04시 출발. 다른 훈련과 달리 모두들 아무 말 없이 걸었습니다. 모두가 무언가에 가위 눌린 것 같았습니다. 평소 같으면 고참들이 졸병들을 다그치는 소리가 들릴 법한데 오늘은 고참들도 입을 꾹 다물고 자기 갈 길만 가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고참들도 유격훈련의 무게감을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무거운 침묵 아래 터벅거리는 군화 발소리와 덜그럭거리는 소총 부딪히는 소리만 새벽 적막을 흔들고 있었습니다. 11초소를 넘어 대월리를 지나 중리에서 양구선 착장 방향으로 길을 잡았습니다. 석현리 고개를 넘을 즈음 어둑하던 새벽이 뿌옇게 벗겨져 내리고 촉촉한 아침 이슬이 얼굴에 차갑게 와 닿았습니다. 첫 번째 휴식은 양구선 착장을 조금 지나서 실시했습니다. 이젠 날이 완전히 환해져서 소양강 물 위로 피어나는 물안개를 볼 수 있었습니다.
한 시간밖에 행군하지 않았지만 모두들 밤새 걸은 사람처럼 후줄근해 보였습니다. 소양호변을 따라 구불구불 난 비포장도로를 따라 1시간 좀 넘게 더 걸어서 유격장에 도착했습니다. 자대에서 걸어서 2시간 좀 넘게 걸리는 거리. 사명산자락 웅진이라는 곳에 위치한 우리 사단 유격장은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었습니다. 유, 격, 산, 악, 훌, 연, 장. 유격장 입구에 반원형으로 된 간판의 붉은 글씨는 선혈처럼 눈앞에 어른거렸습니다. 그 아래 써있는 고지는 사라지다 라는 구호도 마치 우리의 고난을 예고하는 것 같이 가슴속을 파고들었습니다. 우리는 나무 껍질이 그대로 붙어있는 통나무로 지은 유격장 위병소를 지나 좌측으로 작은 냇물을 끼고 난 길을 따라 좀 더 올랐습니다. 우측으로는 유격훈련장 연병장이 보이고 꽤 큰 냇물이 흘러 좌측에서 내려오는 냇물과 위병소 뒤쪽에서 만나 소양호로 흘러들고 있었습니다. 조금 올라가니 우리 중대에서 유격조교로 차출되어 일주일 먼저 와서 훈련을 받고 조교가 된 지하무게, 박아무게, 최하무게 하사와 변화무게, 윤하무게, 이하무게 병장 등이 나와 있다가 맞아주었습니다. 그들을 보니 조금 마음이 놓였습니다. 비록 우리 소대원들은 아니지만 그래도 늘 같은 중대에서 얼굴을 보며 생활했던 그들이니 아무래도 부드럽지 않겠는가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유격조교가 우리 중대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중대에서도 모두 나와 있기에 그리 마음 놓을 일은 아니었습니다. 본래 유격조교는 사단 수색대원들이 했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것이 언제부터인지 자체 부대의 책임교육이라는 지시로 각 부대에서 조교요원을 차출하여 그들을 수색대원이 교육시켜 조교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사단 수색대가 교육시킬 때보다는 아무래도 훈련 강도가 덜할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그나마 다행한 일이었습니다. 위병소에서 한참을 올라가니 냇물 옆으로 취사장이 마련되어 있고 우리는 취사장 못 미쳐 다시 좌측 산자락으로 올라갔습니다. 거기가 우리들의 수경지였습니다. 건너편으로 유격장의 각 코스가 마주 보이는 위치였는데 그곳은 계단식으로 도로와 수경지, 배수로 등이 이미 잘 닦여져 있었습니다. 매년 사단병력이 유격훈련을 받는 곳이기에 모든 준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도착 즉시 우리는 각 분대별로 수경지를 배당받아 텐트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간 묵을 텐트이기에 나무를 잘라다가 틀을 만들고 그 위에 텐트를 덮어 콘서트 막사로 튼튼하게 쳤습니다. 수경지 뒤쪽과 좌우편은 울창한 산림지대라 우리들이 지주목으로 쓸 나무들이 많았습니다. 미끈하게 자란 낙엽송들이 우리들의 대검에 의해 수없이 잘려지고 다듬어져 내려왔습니다.
가는 나무는 텐트 폴대로 쓰고 굵은 것은 텐트 내부에 선반과 총기 거치대를 만들었습니다. 칡넝쿨이 아직 여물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요긴하게 사용되었습니다. 텐트 치는 작업은 아침을 타다 먹고도 오전 동안 계속했습니다. 수경지에는 반원형의 콘서트 막사가 질서정연하게 완성되어 갔고 그 모습도 장관이었습니다. 막사 내부에는 관물대를 만들어 군장, 모포, 기타 장구류를 정리하고 바닥에는 깔풀을 깔고 남는 텐트를 그 위에 덮은 뒤 모포를 펴서 마무리했습니다. 또 총기 거치대를 만들어 기관총과 소총을 정리했습니다. 텐트는 그 모든 것을 정리하고도 우리 분대원 7명이 충분히 앉아 놀고 쉴 수 있을 정도로 넓고 컸습니다. 텐트가 거의 마무리되어 가던 오전 11시. 유격장 보급품을 수령하기 위해 각 소대별 10명씩 집합하라는 전달이 왔습니다. 유격장에서는 기존에 우리 보급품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유격장 물품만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중대 40명은 집합하여 유격장 창고로 가서 물품들을 수령했습니다. 유격복, 철모, 탄띠, 수통, 탄입대 등 모두 유격장에서 사용하는 것으로 지급해 주었습니다. 보급품들은 모두가 6.25 때 쓰던 것처럼 낡은 것들 뿐이었습니다. 중대 전체 물품을 수령하고 보니 그 양이 엄청나서 40명이 나눠 들었는데도 벅차서 끙끙대야만 했습니다. 이 물품들을 가지고 와서 다시 각 소대별로 나누고 다시 분대별, 개인별로 분류하여 지급하니 그 일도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아무튼 그 모든 물품을 분배하여 나눠주니 점심때가 넘어서고 있었습니다. 우리 쫄병들은 다시 식통을 들고 취사장에 가서 점심 식사를 타다가 분대별로 배식하여 점심을 먹었습니다. 점심을 먹고 나니 오후는 휴식 및 정비 시간이므로 텐트를 정리하고 휴식을 취하라는 전달이 왔습니다. 정말 새벽 3시에 기상하여 정신없이 보낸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순식간에 각자의 텐트에서 누워 잠을 자기 시작했습니다. 여기가 유격장이 맞는 것이지 의심이 들 정도로 우리는 정말 꿀맛 같은 휴식을 취했습니다. 마치 여름휴가를 나와 야외에서 텐트를 치고 야유회를 즐기고 있다는 착각에 빠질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폭풍전야의 고요함 같은 잠시의 여유였다는 것을 깨닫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